안녕하세요. 안갑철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올해로 만 십 년 차 변호사를 꽉 채우게 되는 그런 한 해입니다. 변호사 십 년 차가 되니까 별의별 일을 다 겪게 되는데요. 아, 저는 먼저 좀 그래요. 의뢰인이 오면 의뢰인이 원하는 얘기 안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사건 수임을 위해서 의뢰인이 원하는 얘기, 예를 들면 무죄가 아닌데 무죄 나옵니다. 무혐의가 아닌데 이건 무혐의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 안 하거든요. 그런 얘기를 하면 변호사입니까? 그냥 사기꾼이지. 저는 그래서 엄청나게 솔직해요. 솔직해서 사실은 상담하고 내보내는 의뢰인들도 많아요. 물론 내보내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저를 원치 않는 거죠. 왜? 그들이 원하는 얘기를 안 했으니까. 어, 근데 한 번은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의뢰인이 왔고 또 뭐 의뢰인이 가족분이 오셨어요. 어, 의뢰인이 가족분이 오셨는데 의뢰인이 성인이기 때문에 또 이제 가족이 이 의뢰인의 얘기를 다 듣고 하는 것들이 성인의 입장에서는 원치 않을 수도 있고 또, 어, 얘기를 다 좀 누락시킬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어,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이제 의뢰인한테 음, 옆에 계신 가족분이 같이 상담해도 되냐고 물었는데 거기서부터 약간 삔또가 상하신 것 같아요. 아, 왜 내가 가족인데 그 얘기를 못 듣냐. 근데 제가 정중히 말씀드렸죠. 아니, 이제 의뢰인 입장에서는 이제 원치 않을 수도 있다. 근데 뭐 당시 상황으로서는 의뢰인이 괜찮다고 해서, 어, 상담에 제가 입회를 시켜서 같이 얘기를 주고받았죠. 근데 이제 저는 일단은 빨리 이 사건을 파악해야 되, 되기 때문에 제가 머릿속으로 짜놓고 있는 구조에 따라서 얘기를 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저는 기본적으로는 의뢰인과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중간에 계속 가족분이 끼어드시는 겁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제가 그림이 안 그려져요. 제가 그림이 안 그려지기 때문에 제대로 된 상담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병원 가면 엑스레이 찍고 엠알아이 찍고 다 하잖아요. 그게 왜 그런 겁니까? 환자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변호사도 마찬가지거든요. 의뢰인이 얘기를 듣고 어떤 얘기를 하는지, 그것이 법에 어긋나는지 안, 안 어긋나는지 판단을 해보려면, 그런 제대로 된 상담이 이루어지려면 얘기를 들어야 돼요. 누구로부터? 의뢰인한테. 의뢰인 가족은 그분이 말씀하셔봤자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미 한번 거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말씀을 드렸죠. 중간에 이러시면 안 된다. 근데 제가, 어, 계속 상담을 진행하는 와중에 계속 끼어드시니까 나가, 나가라고 했습니다. <laughs> <laughs> 가족분 나가시죠 했더니 야, 그 자리에서 그냥 물컵을 갖다가 확 뿌려버리는데 다행히 그분도 그 당시에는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고 물을 뿌렸지만은 마지막까지는 좀 정신줄이 있으셨나 봐요. 저한테 정면으로 안 뿌리고 이쪽에 다 뿌리더라고요. 제 어깨 왼쪽 부분으로. 근데 저도 이쪽 어깨가 물이 튀긴 했죠. 어, 사실은 뭐 이거를 저도 바로 일어나서 항의를 했죠. 뭐 하시는 거냐고, 뭐 하시는 거냐고 항의를 했더니 또 가족이 뭐, 어, 있는데 나가라고 하고 뭐 말이 되냐, 왜 나가라고 했냐 따지시더라고요. 저도 안 지죠. 상담을 방해하고 계시잖아요 막 하고 그랬던 게 기억이 나네요. 뭐 그분은 뭐 흥분을 가라, 흥분 안 가라앉혔어요. 흥분 안 가라앉히고 그냥 나가셨고, 이제 제가 끝까지 상담은 종료를 했는데, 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모르겠어요. 또 다른 법률사무소나 법무법인에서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그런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그거 물 뿌리는 거 폭행입니다. 사람 때리는 것만 폭행 아니에요. 폭행은요, 어, 사람에 대한 유형력의 행사가 있으면 폭행입니다. 어, 굉장히 유감스러운 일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호사 십 년 하니까 별일을 다 겪네요. 어, 그런 에피소드도 있다. 어떻게 사람이 살면서 좋은 일만 겪겠습니까? 변호사 하면서 이런 저런 일 많이 겪는 거죠. 아무튼 변호사한테 물 뿌리는 거 안 됩니다.